그럼 먼저 얼마 전에 당대표로 선출되신 정의당 이정미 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당대표 이정미입니다. 오늘 이 주제가 정말 대한민국에서 지금 가장 뜨거운 이슈가 된 것이니만큼 너무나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오늘 토론회를 개최해 주신 많은 의원님들 그리고 우리 에너지정책연대께도 감사를 드리고, 오늘 토론회가 문재인 정부하에서 추진되는 신고리 5, 6호기 공론화 과정과 연계돼서 찬반의 목소리를 충분히 들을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이라고 봅니다. 제가 사실 이 자리에 오면서 정말 잘 준비돼서 여러분들께 정의당이 이 토론에 어떤 마음으로 임하는가를 좀 전달을 해드려야 되겠기에 오늘은 제가 원고를 좀 정리를 해왔습니다. 정의당 강령에서는 대한민국은 세계 최고의 핵발전소 밀집 지역이다. 핵발전은 안전하지도 경제적이지도 않으며 사고로부터 발생하는 피해는 재앙 그 자체이다. 우리는 수명이 다한 핵발전소를 폐쇄하고 핵발전소 신설을 멈추고 태양과 바람의 나라로 나아갈 것이다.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의당은 지난 대선에서 2040년 탈핵 한국 재생 가능한 에너지 체계 구축을 공약했습니다. 재생 가능한 에너지 체계로의 전환은 경제 구조의 전환과 새로운 산업의 창출이라는 측면에서 미래 산업의 먹거리입니다. 그러나 에너지 전환에 대한 준비는 주요 선진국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중국과 비교해도 우리나라는 매우 늦은 그런 실정입니다. 전기 자동차가 그러했듯이 재생 가능 에너지에 대한 국가적인 투자가 부족했습니다. 며칠 전 국회 예산정책처에서 2020년대 초중반에 원자력 발전의 발전 비용이 신재생 에너지보다 1.5배가량 오히려 더 비싸지고 액화 천연가스에 비해서도 원전의 발전 단가가 더 높아진다는 미국 에너지정보청의 발표와 그리고 영국 기업 에너지 산업전략부의 공식 전망치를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 수출 수출입은행 자료에 따르면 세계 평균 킬로와트당 발전 단가가 2014년에 석탄 60원, 원자력 120원, 태양광 180원, 풍력 90원이던 것이 불과 3년 뒤인 2020년에는 석탄 70원, 원자력 130원, 태양광 80원, 풍력 70원으로 나타났습니다. 태양광 발전 단가가 원자력보다 더 싸지는 generation parity가 곧 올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이 자료는 우리나라가 재생 가능한 에너지 산업을 육성하지 못했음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것일 뿐만 아니라 최근 원전 산업계가 잇따라 내놓고 있는 탈원전과 신생에너지 확대로 전력 요금이 폭등할 것이라는 논리를 반박하는 그런 자료이기도 합니다.
어기구 먼저 자유입니까?
원전 산업계는 신고리 5, 6호기가 중단되면 원자력 산업이 곧 문 닫을 것처럼 주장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사실과 다릅니다. 이번 신고리 5, 6호기 백지화 관련 공론화 과정은 탈원전 로드맵의 일환이기도 하지만 이런 추세라고 한다면 2080년에야 탈원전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60년 뒤에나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문재인 정부는 원전 산업의 연착륙을 위한 방안으로 원전 해체 산업 육성 계획과 업종 전환을 위한 지원 방안 등을 탈원전 로드맵으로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원전고리 1호기를 폐쇄하는 데 15년 이상이 걸릴 수 있으며 사용 후 핵연료 관리 비용을 포함해서 1조 원 이상이 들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원전 해체 기술 수준은 미국이나 독일, 일본의 70% 수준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가 제시한 원자력 시설 폐로 비용 평가에 따르면 현재 전 세계에서 가동 중인 원전을 모두 해체하는 비용은 1,848억 달러, 약 200조 원에 이르고 연구용 원자로나 핵연료 주기시설 그리고 방사선 시설이나 군사시설을 포함한 원자력 시설을 해체하는 것까지 모두 포함한다면 전체 원전 해체 시장은 약 9천억 달러, 즉 1,000조 원에 달합니다. 원전 해체 산업이 이제 새로운 먹거리로 떠오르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건설이 아닌 해체 기술을 통해서 향후 수십 년간 원전 산업을 유지해 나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전력 수급의 문제의 경우에는 원전과 석탄 화력 발전소를 단계적으로 중단하는 대신에 최근 30% 이하로 떨어진 LNG 화력의 가동률을 높이고 2030년까지 재생 가능한 에너지 비율을 20%로 올리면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 과정에서 재생 가능 에너지 산업의 매출 75조 원 달성 및 30만 개 일자리 창출이 가능합니다.
신고리 5, 6호기 백지화 관련 공론화는 엄밀한 의미에서는 탈원전에 대한 공론화가 아니라는 점을 그런 점에서 또 한계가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이번 신고리 5, 6호기 백지화 공론화 과정을 거친 뒤에야 탈원전 공론화가 그 이후에 후속으로 별도로 진행된다는 점입니다. 원전 산업의 연착륙 지원 방안을 마련하고 재생 가능한 에너지 체계로의 전환은 이번 시대의 아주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토론회가 탈원전 시대로 가기 위한 과제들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과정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당면에 있는 여러 가지 위기들을 보다 장기적인 안목에서 그리고 여러 차원에서 검토하게 된다면 반드시 일자리도 살리고 탈원전의 시대로 갈 수 있는 해법이 반드시 나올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국민의당 김동철 원내대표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 도서관 대강당을 가득 메워주신 그 열기 자체가 탈원전을 둘러싼 우리 사회에 관심을 보여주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자리가 만들어진 것도 그런 의미에서 매우 뜻깊다고 하겠습니다. 단적으로 말씀드려서 저는 이번 신고리 5, 6호기 이 건설 중단을 둘러싼 문재인 정부의 접근법은 올바른 방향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방적인 공사 중단도 그렇지만 정부가 임명한 공론화위원들이 정부가 임명한 시민배심원단에 의해서 연구 중단, 공사 중단 여부를 결정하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방식입니다. 법적 근거도 없습니다. 이와 같은 국가 에너지 정책의 대변화를 가져오는 것을 결정하는 주체는 5천만 국민이어야 하고, 그리고 그 5천만 국민을 대표하는 대의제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국회가 그 논의의 주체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국회는 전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오랜 동안의 토론을 거쳐서 이 문제는 결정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도 관련 법이 필요합니다. 현재의 법이라면 원자력 안전위원회가 결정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원자력 안전위원회도 현행법상 건설 중단을 결정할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정책 전환을 하려면 국민의 위임을 받은 법적 근거를 가지고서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시간적으로도 3개월 만에 이와 같은 것을 결정하겠다고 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성급하고 보여주기 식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다 아시다시피 독일은 25년을 대비하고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국민적 논의를 거쳤습니다. 스위스는 33년간 국민적 논의를 거쳤고 5번의 국민투표를 했습니다. 근데 3개월 만에 결정한다고 하면 이것은 임기 5년의 문재인 정부의 권한, 국민이 위임한 권한의 범위를 대단히 크게 일탈한 것입니다. 임기 5년의 문재인 정부가 30년, 50년 대한민국의 에너지 정책에 관한 미래를 결정할 권한이 전혀 없습니다. 이것은 정말 세대를 거쳐서 그리고 정권의 어떤 변화를 거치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그렇게 해서 결정할 문제입니다. 아무튼 오늘 이 자리가 그와 같은 논의의 첫 출발이 되기를 바라고 많은 어떤 지혜가 모아지는 그런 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외빈 한 분 더 오셔가지고요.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공공운수노조 조상수 위원장님 오셨습니다. 다음은 더불어민주당 박홍근 수석원내 부대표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반갑습니다. 제가 수석을 맡기 전에 사실은 미방위 간사를 맡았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원자력 안전위원회를 중심으로 해서 사안을 살펴왔고 또 국회에서는 탈핵 의원 모임의 멤버이기도 합니다. 초선 때도 제가 교육과학기술위원회 시절에 원자력 안전 분야를 중심으로 해서 이런 우리 대한민국의 원전 정책에 대해서 제가 좀 살펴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뒤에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 그 누구도 탈원전의 시대로 갈 수 있다면 가자라고 하는 데에 대해서 부정적 답을 내놓지는 못할 것입니다. 문제는 그것을 어떤 방향과 수순으로 갈 것이냐, 어떤 속도를 조절할 것이냐, 이 부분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격주 단위로 비공개 당정청 회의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주제가 사실은 이 신고리 5, 6호기 문제와 관련된 것이었습니다. 또 다음 주에도 저희가 긴급 당정을 여는데 이 원전과 관련된 그런 논의를 하게 됩니다. 당시 청와대의 뜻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5, 6호기 문제와 그다음에 탈핵의 문제에 대해서 아마 여기에 와 계시는 시민단체 입장에서는 좀 아쉬움이 있을 겁니다. 또 우리 이정미 정의당 대표님은 이미 그렇게 언급을 하신 것처럼 이 부분이 함께 연동되어서 논의되지 못한 것에 대한 그런 분명한 아쉬움 또한 갖고 계실 겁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청와대에서도 5, 6호기 문제는 말 그대로 어떤 객관적 입장을 입장을 갖지 않고 객관적인 어떤 과정을 잘 설계해서 국민의 뜻에 따르겠다. 이렇게 이제 그 공론화위원회가 설계된 것이기 때문에 대통령도 더 이상 이 문제에 대해서는 상황을 지켜보고 정말 객관적인 이 과정을 거쳐서 그 결과를 따르겠다. 이런 입장을 취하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렇지만 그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지 간에 저는 대한민국 에너지 정책에 있어서 획기적인 한 획을 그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특히 원전 문제와 관련해서는 이렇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계속 이것을 중단하고 간다면 가는 대로, 또 설령 만약에 이 공론화 위원을 통해 가지고 중단되면 중단되는 대로, 그러니까 계속 지속되든지 중단되든지 간에 이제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그동안에 이런 식자층에서 논의되어 왔던 원전 정책이 아니라 또 전력 수요 정책이 아니라 이제는 국민 다수가 정말 대한민국의 원전은 무엇인지, 우리 대한민국의 전력은 과연 어떻게 우리가 이 산업을 충당하고 또 향후에 정책을 바꿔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국민적 공론화의 과정, 국민적 공감대 형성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저는 유의미성이 분명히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지금 말씀처럼 노동의 가치와 이 에너지 또는 지속 가능성의 가치가 충돌되는 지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완화시키고 그것을 조정할 것이냐, 이게 아마 우리 정치권에 주어진 숙제가 아닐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저 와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렇게 노조가 <laughs> 많이 참여하고 계신지 몰랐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현명하고 지혜롭게 우리가 좀 조화시킬 수 있는 그런 어떤 공론의 장이 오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저희들도 향후 집권 여당으로서 오늘 토론 결과를 잘 반영하고 또 유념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대한민국 노동자들의 노동권 신장을 위해 불철주야 애쓰시는 양대 노총의 대표님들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노총 김주영 위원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정말 많이 오셨네요. 평소 우리 존경하는 정의당 이정미 대표님, 그리고 국민의당 김동철 원내대표님, 그리고 조배숙 의원님, 박홍근 우리 부대표님, 또 우리 노총 출신 어기구 의원님까지 정말 많이 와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박해철 공공노련위원장님, 조상수 공공운수위원장님을 비롯해서 또 노동계에서도 오셨고 민주노총의 이상진 우리 부위원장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저는 이 전력 산업에 종사하던 노동자로서 사실 이 논의를 아주 참 조마조마하게 불안불안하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원자력 문제, 정말 어떻게 원자력 없이 살 수 있는가의 문제는 별개의 문제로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저는 2013년도에 후쿠시마 원자력 발전소까지도 들어갔다 왔습니다. 아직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릴 말씀이 사실 많이 있는데 저도 오늘 아주 드라이하게 써온 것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국내에는 가동 중이거나 이것도 좀 길어서요. 다 자르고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국내에는 가동 중이거나 가동을 위해 정비 중인 원전이 총 24기이며 정부의 에너지 정책에 따라 건설 중인 원전의 건설을 중단하고 수명이 다했거나 도래하는 원전을 영구 정지하면 940만 킬로와트의 설비 용량이 감소되고 2029년에는 4개의 원전만 남게 되며 이는 제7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설비 용량 1억 3,600만 킬로와트의 7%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발생되는 전력 설비 용량의 공백은 액화천연가스 발전소와 신재생에너지로 대체해야 하는데 우리나라는 부존 자원이 없고 정기적으로는 고립된 섬 국가입니다. 그래서 LNG 발전에 필요한 연료를 모두 전량 수입해야 하며 이는 요금 상승 문제를 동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입지 여건 문제도 발생합니다. 현재 건설하는 원전 1기의 설비 용량은 140만 킬로와트급으로 20만 킬로와트급 LNG 발전기 7배나 됩니다. 신재생에너지의 경우는 더 심각합니다. 원자력 발전소 한 기를 태양광으로 대체하려면 서울 면적의 4분의 1을 태양광 전지판으로 덮어야 하고 풍력 발전기는 3메가와트급으로 500기를 서울의 1.4배 면적에 설치해야 하며 이는 환경 파괴를 피해갈 수 없습니다. 따라서 LNG 발전의 비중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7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의 원전과 석탄 비중은 23.4%와 26.4%인데 탈원전, 탈석탄으로 변경될 경우 LNG는 56.4%로 늘어나고 신재생 발전 비중도 20%로 늘어나게 됩니다. 발전 원가가 높은 LNG 발전 비중이 높아지면 전기요금의 인상이나 전력 수요 조절 등의 방안이 반드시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아울러 원전이나 석탄 발전소를 보유한 공기업의 수익은 줄어들 것이고 LNG 발전 설비를 보유한 많은 재벌 소유의 민간 사업자들은 막대한 이윤을 챙기게 될 것입니다. 지난 2011년 우리는 순환단전이라는 전력 대란을 경험한 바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기가 부족한 상황을 겪어보지 못한 세대가 더 많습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공기나 물처럼 전기를 소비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우리나라는 수출 중심의 국가입니다. 금년 4월 무역 수지는 133억 달러 흑자이며 이는 63개월 연속 흑자 기록입니다. 이런 수출 중심의 산업 특성 그리고 4차 산업혁명에 따른 전력 소요 설비로의 생산 대체, 폭염이나 혹한과 같은 환경 변화 등으로 국내 전기 소비는 계속 늘어날 전망입니다. 따라서 정부는 에너지 정책을 추진함에 있어 정확한 수요 예측을 통한 일관성 있는 전력 수급 계획 수립, 안전하고 투명한 원전 정책 전개, 사회적 대화를 통한 국민 공감대 형성이 필요하며 국민에게 어떻게 다가갈 것인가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고민을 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발제자 및 토론자, 에너지정책연대 회원조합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오늘 이 토론회를 준비해 주신 김병기 의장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의 탈원전 정책으로 인하여 고심하는 한수원 노조 동지 여러분, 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다음은 민주노총 최종진 직무대행을 대신하여 이상진 부위원장님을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직무대행이 좀 바빠서 다 일정이 겹쳐서 제가 대신 왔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탈원전 관련해서 관심이 좀 있는 편인데 그래도 오늘 생각보다 이 토론회에 많은 분들이 좌석을 다 메울 정도로 이렇게 많으신 관심을 가지신 거 보고 대단히 놀랐습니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활발한 토론을 좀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또 앞서 또 한국노총 위원장께서 언급해 주신 이 자리를 위해서 애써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도 건조하게 짤막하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9월 경주 일대를 뒤흔든 지진이 있었습니다. 지진 안전지대인 줄만 알았던 우리나라가 활성단층에 속해 있다는 것도 놀랍지만 가장 위협적인 것은 이 지역에 핵발전소가 밀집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을 뿐만 아니라 자동차 공장 및 조선소, 울산 석유화학단지 등 수많은 노동자들이 일하고 있는 일터가 밀집되어 있습니다. 2016년 경주 지진 당시 인근 작업장에서 작업 중지가 이루어진 곳은 작업 중지가 이루어졌고 이후 470여 차례 지진이 일어나는데 단 한 차례도 매뉴얼대로 작업 중지나 대피가 이루어진 적이 없습니다. 원전 사고가 일어나면 노동자에게나 주민에게나 피할 수 없는 재앙이 됩니다. 작년 한 해 이 지역 조합원들은 가장 먼저 지진에 대비한 교육을 받고 탈핵 범국민 서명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한 바 있습니다. 원전 지역 주민들은 말할 것도 없고 노동자들에게 탈핵은 생존권이자 안전사회로 가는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물론 탈핵 에너지 전환 과정에서 정책적으로 원자력 발전과 관련한 모든 노동자들의 고용이 보장돼야 합니다. 탈핵 과정에도 수많은 노동력이 필요합니다. 구체적으로 현재 관련되어 일하고 있는 노동자 중 원자력과 직접적으로 관련 없는 기계, 화학, 전기 분야나 보수 정비 등 다른 업종과 중첩되는 업무도 많습니다. 탈핵으로 대량 실업이 발생한다는 위기감만 조장할 것이 아니라 정부는 책임 있게 노동자들의 고용을 보장해야 합니다. 그래야 사회적으로도 정의로운 전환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날로 심해지는 기후변화와 점점 뜨거워지는 지구, 우리 또한 노동자이자 지구를 빌려 살아가는 한 사람으로 이제는 에너지 전환을 적극적으로 실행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특히 세월호 침몰 이후 이제까지와는 다른 사회, 안전사회는 우리 모두의 책무입니다. 신고리 5, 6호기 건설 중단을 두고 공론화위원회가 출범했습니다. 신고리 5, 6호기 건설 중단은 문재인 대통령의 대표적 탈핵 공약이기도 했습니다. 국회와 정부는 책임감을 갖고 안전한 탈핵 사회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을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